자, 칼페온 연회 이번에 이제 검은사막 피씨 버전 그 로드맵이라고 하나요? 그거를 한번 짤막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피브이피 콘텐츠 거점전 개편, 이거는 지금 연구소에서 진행 중이죠. 땅 따먹기 방식으로 이제 개편을 한다고 하니까는 이거는 계속 지금 패치 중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길드 주 서버 시스템, 뭐 에페리아, 칼페온 이런 식으로 이제 길드가 이제 에페리아 일, 이, 삼, 칼페온 일, 이, 삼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에페리아를 내가 주 서버로 길드 서버를 만든다던가 아니면 뭐 칼페온을 하던가 이런 식으로 에페리아, 칼페온 서버를 묶고 이제 주 서버 안에서는 서, 가, 자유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에페리아 일에서 에페리아 삼까지 체이쿨이 없는 거지. 그리고 주 서버에서는 길드 혜택이 있고 이제 뭐 서버 경쟁전이라는 것도 이제 생긴다고 합니다. 침공 주간 시스템이 있는데 이제 이 침공 기간에는 평소보다 좀 더 큰 주 서버 혜택이 있고, 다른 길드가 이제 만약에 칼페온 서버를 주 서버로 삼았던 길드가 에페리아 서버를 침공을 하면은 뭐 이제 그 길드와는 뭐 거기서 쟁 상태가 된다고 하네. 근데 이게 뭐 주 서버를 내가 꼭 해야 되는 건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자세한 것까지는 잘 모르겠어. 서버 안에서 쟁 상태인지 뭐 이런 건 잘 모르겠고, 이제 보안관 시스템, 이제 내가 이제 좀 약하다 싶으면은 강한 유저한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그런 보안관 시스템이 있다고 하네요. 뭐 어디까지나 나와봐야 아는 거라서 많은 정보가 공개된 건 아니에요. 어서 오세요. 자, 그리고 서버 경쟁전, 아까 위에 말했던 서버 경쟁전이죠. 침공 주간이 이제 마무리가 되면은 각 서버는 칼페온과 발렌시아 영지에 소속이 되고 두 진영은 거대한 전쟁에 참여를 하고, 예전에 만들어놨던 그 국가전이랑 비슷한 식이야. 이제 국가전을 나는 서버 경쟁전으로 풀어놓은 것 같아. 국가전은 아무래도 이게 안 될 것 같으니까는 버리기에는 좀 아까운 그런 컨텐츠고 해서 보안관 시스템으로 벨 땡기기 안 되겠죠. 근데 그 보안관을 내 앞으로 바로 부르는지 그런 건 모르겠어. 그냥 보안관한테 이제 요청하면은 그냥 나한테 그냥 알림만 오는 걸 수도 있지. 이러한 이제 서버 경쟁전도 있고, 당연히 구체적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공개된 내용은 없어요.
이제 그리고 전략과 기술 기반 팀 피브이피 모드 십 대 십 크루, 십 대 십 크루. 이거는 이제 크루를 결성하고 그 열 명끼리 뭐 깃발 뺏기 아니면 뭐 이런 땅 따먹기도 있었나? 여튼 뭐 좀 약간 가벼운 그런 클래식한 미니 게임을 가능하고 미니 공성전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이거는 글로벌로 진행되는 거라서 뭐 한국 서버가 북미 서버에 가서 북미 크루랑 싸울 수도 있고 러시아도 싸울 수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랭킹 시스템도 있고. 카프라스의 돌. 그냥 이건 카프라스 돌은 획득 루트를 증가를 해주겠대요. 그래서 한번 기다려 봅시다. 이천이십 년 전국, 전 국가, 전 국가구나. 카프라스의 돌 생산량을 보면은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거의 뭐 엄청 늘어났죠? 두 배. 그래서 카프라스 대란이 전 세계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제 이러한 카프라스 때문에 검은별 방어구를 개량하는 시스템을 도입을 한대. 그러니까 검은별 방어구를 고, 유에서 조금씩 개량을 하는 거지. 고에서 유 가기 힘든 사람은 일단은 개량을 해가지고 좀 쓸 수 있게끔. 그러니까 유 검은별 방어구가 동을 가기가 힘드니까는 그거를 개량을 시켜주는 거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호스팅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이 검은별 방어구 개량은 개량을 해도 동으로 강화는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개량 아이템이 앞으로 나올 하둠 또는 이제 밑에서 나오겠지만은 뭐 검은별 레이드 신규 보스라고 해야 되겠지? 그런 곳에서 뭐 획득 가능하게 만들 예정이라고 하니까 한번 기다려 보고요. 근데 이제 아마 이게 검은별 방어구가 카프라스가 발리지를 않으니까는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냥 동검은별 방어구를 띄운 사람은 뭐 방금 호스팅 해주신 우리 팔도대왕님 같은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는 부분이고, 저요? 아무도 나 기절하고 있는데 아무도 전화를 안 했더라고. 이제 뭐 전 권역 공방화 비율, 저는 상위 일 점 이 퍼센트에 들어갑니다. 네, 나름 꽤 상위 유저였네요. 상위 일 점 이 퍼센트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좀 뿌듯하네. 내가 그만큼 그래도 돈을 쓴 게 그래프 오 점 일이 십육 점 이보다.
그러네. 뭔가 그래프가 좀 이상하다. 사 점 삼이 왜 이렇게 더 크지? 이 좀 이거는 다르게 했나? 구 점 오 퍼센트라고? 아, 그래프가 반전된 거야? 아, 좌우 반전된 거야, 그래프가? <laughs> 씨. 아, 그래요? 자, 그리고 이제 겨울 시즌. 겨울 시즌은 십이월 이십이일. 그때 이제 오픈합니다. 신캐릭터와 함께 그때 오픈을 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근데 이제 겨울 시즌은 자세한 내용은 지엠 노트에서 볼 수 있고, 그 이제 검은별 레이드, 원래 이 별무덤에 있는 이 운석이 이쪽으로 해가지고 월드 보스? 월드 보스가 뭐 나올 예정이라고 했는데 그게 좀 너-, 난이도가 너무 높고 뭐 어떻게 잘 안 됐나 봐. 그 그래프요? 그거 제가 이따 올려드릴게요. 따로 제 투게더에다가. 그래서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좀 다른 식으로 만든 것 같아요. 이 검은별 레이드는 여튼 뭐 다른 식으로 내가지고 뭐 부정 안에 있는 부정의 헌신이 쏟아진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당연히 몰라요. 일단 나온다고 말만 했고 어떻게 나올지는 연구소에 <laughs> 나와봐야 안다. 왜냐? 아직 보여준 게 없거든. 보여준 게 없으니까는 뭐 총으로 이걸 부신다든지 이 운석을 부신다든지 뭐, 뭐 그러한 방법을 내겠다고 하네. 그래서 이거를 막 부시면은 이게 막 열려가지고 호두가 열리는 것처럼 열려가지고 우리 옛날에 막 박 터지는 거 있잖아, 운동회 때. 그런 것처럼 해서 열리면은 뭐 나오는 게 아닐까? 메시지가 뜨는 게 아닐까? 어? 잠시 한 오 분 뒤 메시지 뜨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뒤에요. 여기서 이제 보스가 나온다. 뭐 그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에픽 퀘스트, 이게 얼마 전에 기묘한 물고기를 전부 다 모아가지고 유저가, 한국 유저가 벨 소환을 했잖아요. 이런 거를 에픽 퀘스트라고 한대. 그래서 이런 그런 에픽 퀘스트를 좀 더, 더 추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미르좌 엔피씨가 생긴다고 하네요. 이렇게 이제 에픽 퀘스트를 해가지고 먼저 뭐 클리어를 하면은 뭐 캐릭터 엔피씨를 뭐 만들어 준다고 하네요. 어, 영원히 박제. 영광스러운 일이죠. 엠엠오알피지 게임에서 마치 옛날에 레벨 이백을 찍으면은 메이플 스토리에서 우리 타락파워 전사 행님께서 딱 엔피씨로 박제되는 것 같이 검사 박제요. 이거는 진짜 기분 좋겠다. 그리고 신규 영지 끝없는 겨울의 산.
가디언의 고향. 겨울이 항시 유지되는 곳이야. 그래서 사막에 있는 질병처럼 저체온증으로 캐릭이 죽을 수 있지만 가디언은 고향이라서 그냥 옷을 뭐 얇게 입어도 저체온증의 면역이요. 예, 좋구요. 가디언 키워놓길 잘했습니다. 샤이 같은 캐릭터는 이제 버프를 이용해 본인과 뭐 주변 동료를 지킬 수 있고, 근데 오네트가 있다면? 오네트가 있다면 괜찮지 않을까? 어차피 그냥 뭐 피다라도 그냥 물약 계속 먹을 거 아니야. 이천이십일 년 겨울을 목표로 개발. 아직 멀었습니다. 일 년 더 기다려야 돼요. 끝없는 겨울의 산. 아직 이 지역이 그냥 뭐 지역 이름이 끝없는 겨울의 산 이러진 않겠지. 드디어 기다렸던 설산 소식이 나왔네요. 음. 그리고 이제 이 지역에서는 이러한 예티, 얘 이름이 뭐라고 했었지? 후 뭐였는데? 이 솔직히 이름 잘 모르겠어. 왜냐면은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있어가지고 계셔가지고 뭐라고 했는지는 잘 못 들었어. 여튼 이런 예티 몬스터는 일 대일로 싸운다고 했는데, 옥진신이 이거 바로 올려드릴게요. 옥진신이라고 하네요. 옥진신이 이름이. 여튼 뭐 그냥 예티죠. 예티. 예티라고 합시다. 어, 예티. 예티 같은 몬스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뒤에 보면은 무슨 이 개미굴 같이 생긴 곳 있잖아요. 이게 이제 뭐 미궁이라고는 하는데, 이제 이런 미궁 맵에서는 뭐 공벌레 형태의 몬스터가 출현하고 이런 개미굴이 여러 개가 존재해. 그래서 이 특성 조건을 달성하면은 여왕의 방이 열리고 그곳에서 몬스터가 막 쏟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여왕을 처치하면 멋진 전리품을 획득하는데 모릅니다. 어떤 멋진 전리품인지는. 그리고 이제 이 겨울의 산에는 황금용이 잠들고 있는데 월드 보스로 나올 예정이라고 하네요. 숨마덩 준다고? 여튼 난 이런 미궁 같은 던전 형식 저는 좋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그래 내가 예전에 히스도 굉장히 좋아했고 심층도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하드코어 사냥터, 심해의 공포, 하드코어 사냥터. 이거는 뭐 이렇게 맵만 봤을 때는 그 로봇방이죠? 기존에 있는 맵인데 심층 맵인데 이게 아마 뭐 이 심해의 공포라는 게 다른 맵에도 확장이 되겠지? 일단은 심층부터 나오는 것 같은데, 이제 이런 하드코어 사냥터는 솔풀 사냥터고 기존 사냥터랑 다르게 이제 몬스터가 갑자기 강해진다던가 별, 별사탕 몬스터가 막 생기고 해서 내가 뭐 나가면은 거기서 먹은 전리품 그대로 가져가고, 아니면은 싸우다가 죽으면은 거기서 이제 끝.
그리고 재입장 시간이 따로 존재한다고 해요. 뭐 일주일에서 뭐 이 주일? 좀 길긴 한데 재입장 시간이 따로 존재하는 거 봐서 약간 디아블로의 균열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이러면은 이거 뭐 그냥 던전 아니야? 인던 아니야? 일 인 인던 아니야? 여튼 뭐 사냥터에 그 자리가 부족한 거를 어떻게든 해소를 시켜주려고 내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 뭐 아그리스를 모았다가 이런 하드코어 사냥터에서 그냥 한 방에 다 쓴다던가 그런 식으로 쓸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대저택, 이러한 모양의 대저택인데 하이델이나 칼페온에 공헌을 하고 특정 조건을 달성하면은 해당 도시에 마련된 대저택을 이용을 가능하다고 하네요. 인던, 아까 그거 하드코어 사냥터는 인던이라는 말은 없었어. 근데 모르겠어요. 내 설명만 들으면 인던이어가지고 일 인 일, 일 인 인던. 여튼 자, 대저택은 재료를 이용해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원하는 형태의 인테리어 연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내부랑 외부 다 꾸밀 수 있고 뭐 이제 개인 텃밭, 석상 조명 커스터마이징 하고 이제 순위 경쟁, 순위 경쟁을 하는데 이제 기존처럼 뭐 가구를 막 들어 넣어 가지고 점수를 올리는 시스템은 아니고 좀 더 희귀한 가구를 넣으면은 점수가 올라가고 이런 시스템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거주지처럼 그냥 다 창고처럼 때려 박아서 점수를 높이는 그런 시스템은 아니라고 하네요. 그래서 약간 모바일의 영지 시스템이랑 저는 비슷하지 않을까. 어, 그런 거랑 비슷할 것 같아요. 모바일의 영지, 영지 시스템 같이. 그러니까 차라리 지금 우리 개인 그 재배하는 것도 여기서 다 가능하면은 되게 편해지지 않을까? 되게 좋아지지 않을까? 난 뭐 나오면은 여튼 좋을 것 같아, 이런 걸. 저는 대저택 요런 시스템은 조금 찬성입니다. 요리나 강화할 때? <laughs> 요리 몰라. 여튼 나 이것도 나와봐야 알겠지. 근데 이거는 별도의 세션이 존재할 것 같아. 내가 이제 내 걸로 들어가는 그런 로딩 창을 거쳐서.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이렇게 필드에 있는 거를 우리가 들어갈 수 있잖아, 로딩 없이. 근데 이거는 나는 로딩이 있을 것 같아. 이거는 따로 로딩이 있을 것 같아서 이런 부분은 살짝 아쉽긴 한데, 만약에 로딩이 없으면은 그냥 뭐 다 난리 나지, 맵이. 여튼 요즘 이거는 요즘인 요즘 나오는 게임에서 다 있는 게임, 다 있는 컨텐츠 중 하나예요. 검은 사막도 약간 뭐 대세 따라가는 건지. 자, 협동 던전 아토락시온.
협동 던전은 입장한 모험가들이 만나서 사냥할 수 있는 그런 협동 던전이래. 인던은 아니래. 설명만 봤을 땐 인던 같지만은 인던은 아니래. 그냥 안에 뭐 입장을 해가지고 어, 님 저랑 파티할래요? 뭐 이런 식인가봐. 인던이 아니라면은 님 저랑 같이 해요. 여튼 오픈 던전이라고. 근데 오픈 던전이라고 하면 뭐가 있지? 그리고 이게 역할 분담을 해서 진행을 하는데 탱딜 힐 개념이 아니라 뭐 퀴즈를 푼다던가 뭐 퍼즐을 푼다던가 크라투카 같은 느낌? 장소는 이제 여기 딱 스크린샷 보면은 익숙하죠? 고대인의 석실 그 뒤쪽. 뭐 매우 강할 것 같다는데 전리품은 이 던전 안에서만 구할 수 있는 아이템은 자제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일반 전리품, 뭐 카프라스겠지. 그러니까 꼭 여기서만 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은 안 만들겠다. 공방함 약해도 한두 명? 좀 불안하긴 해요. 저는 이런 새로운 컨텐츠가 나오면은 지금 뭐 야만의 균열이나 피해 재단처럼 바로 그냥 사장되는 그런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악세 같은 거는 안 만드는 것 같은데요. 약간 좀 수익 위주의 던전이 되지 않을까. 아, 그리고 신대륙. 신대륙. 신대륙은 아침의 나라라고, 먼저 이제 신대륙의 첫 영지가 아침의 나라라고 합니다. 아직 그 확정된 이름을 내진 않았지만은 그냥 명칭이지, 명칭. 북쪽에 위치한 라탕구를 통과해서 수평선을 넘어 항해를 한다는 거 봐서는 라탕구 그쪽은 이미 하서국이라고 이름이 나왔잖아. 그래서 그쪽이 아니라 또 다른 지역 같단 말이죠. 라탕구를 이렇게 지나서 항해를 하면은 나오는 지역이라고 하는데 왠지 여기는 따로 로딩이 존재할 것 같기도 하고, 나는 검은 사막의 장점이 로딩인데 로딩이 없다는 건데 로딩이 이렇게 존재할 것 같은 약간 그런 싸한 느낌? 여튼 뭐 항해를 해서 나오는 지역인데 약간 조선시대 느낌, 뭐 경복궁 같은 그런 궁도 있고 되게 동양적인 느낌이 많이 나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 뒤에 보면은 이런 건축물, 이렇게 막 돌쇠, 돌쇠 여기서 지금 청소하고 있죠? <laughs> 씨, 뭐야 이거. 절구도 있고. 그럼 이거 절구, 우리가 지금 절구질 하는 거 여기서 수입해온 건가 봐. 마님? 어야, 집은 굉장히 정겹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약간 되게 동양적인 느낌. 여기는 뭔가 무협 같아. 생활지역. 아, 궁금하긴 하네요. 어떻게 나올지 해서 이런 아침의 나라, 이게 이제 신대륙에서 첫 영지로 나온다고 합니다. 하서국은 아니에요. 하서국은 아니고, 음, 아침의 나라 약간 별도. 근데 이런 바위가 너무 좀 안 어울리긴 한다. 되게 산악지역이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검은사막 로드맵이죠. 로드맵은 이 정도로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기다려야 될 거는 겨울 시즌. 당장 준비해야 될 건 겨울 시즌이고, 아! 그리고 이 판을 뒤집을 왕관의 주인 신캐 노바. 이십이일 날 검은사막 모든 플랫폼 전세계 동시 출시죠. 그래가지고 이때 아마 시즌, 시즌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신규 캐릭터랑 시즌이랑 같이 시작한다고 했거든요. 아, 일단 뭐 이거는 진짜 이 캐릭터는 노바 이 캐릭터는 스토리가 있어. 자, 이렇게 노바 전용 한정판 아이템 전원 지급하고 다들 빨리 검은사막 접었던 분들 다시 접속하시고요. 선물 받으세요. 뭐 피씨 콘솔 전용 보상 있고, 모바일도 나 노바 키울까 생각 중이야. 일그러진 여신의 어둠을 품은 왕국 칼페온의 마지막 별. 음성도 더빙한 것 같다. 역대급이네. 고대수 쿠투란의 힘이 깃든 방패인 크라툼과 철퇴 샛별을 휘두르는 공화정 출범과 함께 역사에서 지어졌던 칼페온의 마지막 왕녀. full naming은 프란체스카 세릭이라고 합니다. 그 칼페온의 마지막 왕 가이세릭의 딸인데 큰 방패를 쓰고 철퇴를 휘두른다. 약간 우리가 이제 루머로 나왔던 팔라딘이죠. 노바의 명령에 절대 복종하는 가시 친위대의 영령이 깃들어 있다. 이를 이용해 거대 방패 뒤에서 자신을 방어하면서 친위대 명령을 내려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수행할 수도 있다. 십육일 날 사전 그 예약을 하고 이십이일 날 이제 플레이를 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영상 한번 보고 갈까요? 아, 이건 모바일이잖아. 모바일이고요. 전체 화면으로 한번 봅시다. 철퇴가 이게 쇠사슬이야. 쇠사슬. 쇠사슬이고 방패 일단 큽니다. 모닝스타. 그리고 속성이 얼음 속성이네. 얼음 이펙트네. 막 빙결 씨씨 있고. 근데 이 게임의 속성이 사냥에 큰 영향을 끼치진 않으니까는 막 그런 것도 있으면 좋긴 한데, 일단 이펙트 나쁘지 않습니다. 예, 가디언은 묵직했는데 막 그 바위 이펙트가 마음에 안 들었거든. 나쁘지 않아. 이펙트는 이쁘고. <laughs> 오케이, 철퇴 막 늘어나죠? 이게 아 이거 이거 아니구나. 막 친위대가 막 계속 나와. 친위대가 같이 싸워. 그 약간 격투가 그건가? 아, 이게 흑정궁이다. 흑정궁 범위가 엄청난데? 약간 그거 같다. 저 흑정궁 그거 같은데요? 그거 뭐지? 소드아트 온라인에서 나온 그거 걔 누구지? 노랑 색깔 머리. 그 노랑 색깔 머리 그 캐릭터가 쓰는 그거 사기 스킬 그거 같아. 아무튼 노바는 십육 일, 이십 일 해서 이렇게 노바까지 해서 이제 칼페온 연회 업데이트 내용이 끝났고요. 지금 당장 기다릴 수 있는 거는 시즌이랑 노바. 이제 나머지는 아마 내년 상반기에 이제 좀 슬금슬금 업데이트가 되겠죠. 왜냐면 아직 하이델 연회 때 발표한 게 업데이트 안 된 것도 많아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됩니다. 이렇게 너무 많은 거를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좀 지금 금음달 그랑프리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어정쩡해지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있는 거나 좀 잘하지. 어, 지금은 솔직히 지금 체했어. 검은사막 너무 너무 체해가지고 아마 아, 대저택은 금방 나올 것 같아. 아, 그리고 또 이게 기존에 있는 컨텐츠도 다시 뭐 좀 고친대요. 버려져 있는 거 뭐 파푸아 크리니 섬이나 뭐 약간 조금 떨어져 있는 거 그런 것들 좀 고친다고 하-, 고친다고 하는데 그거 고치다 보면은 이런 것도 밀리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네요.